안녕하십니까, 팬타주식티비입니다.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일일 목요일이고 내일장 관심 종목 영상입니다. 우선 지수부터 보시면은 어, 지수는 살짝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어, 여전히, 여전히 어, 이 박스권 안에 있고 어, 이 박스권에서 계속 놀 경우가 많다, 놀 확률이 많다고 했죠. 그래가지고 지수는 어, 급락이 나오기보다는 계속적으로 종목에만 집중해도 될 것 같다. 종, 지수는 어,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여전히 유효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보고, 그리고 제가 어제 오랜만에 어, 오늘 좀 단타 칠 게 많을 것 같다 했는데 다행스럽게 어, 좀 만족스러운 수익이 나왔습니다. 우선 금강철강은 어제 철강주가 상한가를 가고 오늘 역시나 강했어요. 금강철강이 대장이었죠. 보시면은 오전에 갭이 뜨고 아침에 눌렸을 때, 갭이 뜨고 눌렸을 때 들어가고 올라갈 때 매도하고, 어, 장막판에 종가에, 종가 베팅 개념으로 잡아 들어가다가 올라왔을 때 매도하고 다시 떨어질 때 종가 베팅하고, 어, 종가에 또 올라가지고 종가에 매도를 좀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지바이오. 이지바이오도 어, 화요일에 상한가를 가고 어제 반등 없이 눌리고 오늘도 오전에 눌렸죠. 그래서 오전에 좀 거래를 했는데 오전에 떨어질 때 잡아 들어가고 올라올 때 매도하고 다시 동일 타점에서 잡아 들어가고 올라올 때 매도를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KG스틸. 케이지스틸은 어제 상한가를 갔죠. 어제 상한가를 갔는데 좀 높아가지고 좀 짧게 짧게 쳤어요. 오전에 어제 상한가를 갔는데 오전에 시작하자마자 어, 갭이 많이 좀 떠서, 아니, 아래에서 시작하길래 오전에 사고 올라갈 때 매도해주고, 그다음에 이 구간은 좀 높아서 안 했습니다. 그 다음에 큐라클. 큐라클도 어, 화요일에 상한가를 가고 오늘이 이 일차였죠. 이게 좀 뒤에서 나온 구간이어서 어, 이쪽 위쪽은 위에는 하질 않고 어제 저점에서 한번 사고 어, 좀 불안했어요. 거래량이 안 터지면서 안 나오길래 그래서 짧게 매도를 했는데 목표가에 가긴 했지만 어, 그래도 만족하고 있습니다. 오늘 매매는 이렇게 했고 실질적으로 지수가 어, 그렇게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어, 종목에 어, 집중하면은 단타 칠 종목들이 요즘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괜찮은 어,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시장 중심주로는 오늘은 또 폐배터리 관련해서 종목들이 많이 올랐죠. 이렇게 돌아가면서 테마들이 형성이 되니까 좀 단타 칠 게 많아요. 또 내일은 또 엔피씨에서 단타를 칠 것 같고, 그 다음에 원전이 또 올랐죠. 한신기계가 어, 대단한 것 같아요. 이게 총대장이었는데 다시 어, 쌍고, 어, 쌍고점까지 올라왔어요. 지금 여기에서는 거래하기는 힘들고 어, 좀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제 대장주 후보로 골라놨던 KG스틸은 어차피 이게 쌍용차로 간 거기 때문에 대장주로 좀 보기는 어렵고, 왜냐면 이건 재료에 강하죠. 맥널티 이 원두는 약했습니다. 원두는 약했고, 그다음에 금강철강이 한 번 더 상승을 하면서 나아졌어요. 금강철강은 어, 대장주가 됐습니다. 오랜만에 금강철강이 대장주가 나왔네요. 추가 백화점 입력 사월 이십일일. 오늘 잠깐만 봐볼까요? 보성파워텍은 삼월 십일 어, 여기서 대장주라고 어, 잡았었는데 어쨌든 대장주로 잡고 나서 상승했다가 떨어지고 반등, 다시 저가 깨고 반등이 나온 상태고, 한신기계도 삼월 십사일, 어, 삼월 십사일이면 여기죠. 여기서 대장주로 잡았었는데 상승하고 떨어지고 반등, 다시 떨어지고 반등 이런 식으로 나와주는 거고, 한일사료는 삼월 이십이일 어, 여기서 대장주라고 잡았었는데 상승하고 떨어지고 반등 나왔고, 휴림로봇이 삼월 이십팔일 어, 여기서 대장주로 잡았었는데 떨어지고 반등, 떨어지고 반등. 난선알미늄은 삼월 삼십일 어, 여기서 잡았죠. 여기서 잡았는데 떨어지고 반등, 떨어지고 반등, 그리고 나서 다시 떨어지고 있는 중이고, 티제이미디어는 사월 일일, 사월 일일 여기서 잡았었는데 상승하고 떨어지고 반등, 다시 떨어지고 있는 중이고, 어쨌든 대화, 제가 대장주로 잡은 건 뭔 말이, 뭐라 했죠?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대장주로 제가 여기서 어, 잡았다라고 하면은 이게 떨어지면은 이렇게 죽으면 안 되고 이 사이에서 어, 여기서 이렇게 나올지 여기서 이렇게 나올지 여기서 이렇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무조건 반등이 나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게 여기서 잡았어도 어, 더 갈 수도 있지만 어쨌든 여기가 더 가더라도 어, 여기서 이렇게 다이렉트로 죽지 않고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줘야 된다. 이해되시죠? 어쨌든 잠깐 살펴봤는데 반등은 다 나온 것 같네요. 다음에 다시 오늘 대장주 후보를 좀 이렇게 천원까지 보면서 찾아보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여기서 놀고 있고, 한신기계가 쌍고라서 이제는 뭐 여기서도 조금 잡기 어려웠는데 여기서 제가 팔천 원을 기다렸었는데 팔천 원 오지 않았었고, KG스틸은 쌍용차 <clears throat> 관련이라서 이게 좀 무서운 게 단타가 아니고서는 어려운 게 뭐 장 끝나고 아니다. 어, 저, 그 다른 쪽에서 어디 쪽에서 게 이게 여기가 케이지고 여기가 광림 쌍방울인데 장 끝나고 뭐 여기에서 했다 해버리면 여기 바로 하한가이기 때문에 어, 매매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당일 단타만, 장중에 단타만 가능할 것 같아요. 보성파워텍도 결국은 어, 이것도 반등이 나왔네요. 이것도 저 육천 원인가 어, 이쯤 기다렸는데 오진 않았고, GS글로벌, 아, 이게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여기에서 반등이 좀 시원하게 저는 삼 일차에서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 나오고 질질질 흘러버려 가지고 제가 거래할 수 있는 구간은 없었습니다. 여기서 한번 치고 한번 더 쳤으면 좋았을 텐데 이건 아쉬운 종목이고, 아, 현대사료가 여기서도 확실히 땡겨줬어요. 어, 확실히 강한 놈들은 어, 확실히 강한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거래는 못했습니다. 너무 높, 높은 구간이기 때문에. 한일사료는 대단하네요. 이놈은 떨어지면은 어, 한일사료는 이것도 대장주 무조건 한일사료가 여기 있구나. 이거 떨어지면 무조건 공략을 해야 되는 거고, 엔피씨를 아, 얘가 상한가를 갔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삼천 원 가까이 터졌기 때문에 대장주 후보로 놔두겠습니다. 일동홀딩스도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입장이고, 코스모신소재는 이건 좀 우량주에 가까워서 패스. 금강철강은 어쨌든 오늘이 지금 일 일차니까 이틀차 삼 일차도 노려볼만 하고, 아니고 도 아니고 도 아니고 아니고 여기 좀 천억대에서는 그닥 조금 뭐 볼만한 종목은 없는 것 같네요. 네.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쨌든 내일이 좀 금요일이고 한데 그래도 장이 상승장으로 돌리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단타 치기에는 괜찮은 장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티비와 함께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